보청기 구입비는 소득공제와 의료비 항목에서 이중공제 가능.
보청기는 의료비에 속하기 때문에 신용카드나 현금으로 보청기를 구입한 후 현금 영수증을 받았다면 소득공제와 의료비 항목에서 이중으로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친절한 미녀 전문청능사 정순옥 원장입니다. 20년 경력의 보청기 전문 청능사가 알려주는 따끈따끈한 정보. 자, 바로 보청기 구입비용 연말정산 시 의료비 세액공제와 소득공제 이중으로 혜택받는 꿀팁인데요. 매년 1월이면 직장인들의 13월에 월급을 받기 위해서 연말정산이 시작되는데요. 실제로 1월에 시작되긴 하지만 매년 할 때마다 많이 헷갈리시죠? 조금이라도 더 환급을 받기 위해서는 12월 말부터 체크를 하셔서 하나하나 준비하시라고 이번 영상 알차게 준비해봤습니다. 2023년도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보청기를 구입하고 결제를 완료한 분이라면 이번 연말정산 때 의료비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는 대상자입니다. 하지만 보청기 구입 비용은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에 해당되지 않으므로 근로자가 자료를 제출하지 않으면 세액공제를 받을 수 없기 때문에 꼼꼼하게 꼭 챙기셔야 합니다. 보청기는 의료비 공제 대상입니다. 보청기는 연말정산에서 의료비 공제 대상에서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는데요. 근로자라면 다들 아시겠지만 본인과 배우자와 부양가족을 위해 지출한 의료비를 국세청에서 종합소득 산출세액에서 일부 금액을 감면해주는 세금이 바로 의료비 세액공제입니다. 보청기는 특별세액공제 항목에 속해 있습니다.
보청기 구입 후 세액공제 신청하는 방법.
연말정산 시 근로자가 병원이나 약국에서 지출한 비용은 국세청에서 자동으로 자료가 출력이 되지만 보청기나 전동 휠체어 등 장애인 보장구 구입 비용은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에서 조회가 되지 않기 때문에 두 가지 방법으로 신청을 직접 하셔야 합니다.
보청기 구입 확인서 서류 요청하기. 보청기 구입처에서 국세청 홈택스 등록 요청하기.
얼마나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궁금하시죠? 자, 의료비 세액공제는 총 급여액의 3%를 초과하는 금액이 의료비 세액공제 대상인데요. 연 700만 원 한도 내에서 지출금액의 15%까지 세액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
근로자 본인과 65세 이상 장애인 미숙아와 선천성 이상아, 난임수술비의 경우에는 세액공제 대상 금액 한도는 없지만 세액공제율은 구분에 따라서 최대 30%까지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릴게요. 맞벌이 부부라면 소득이 더 높은 배우자에게 몰아주는 것이 좋습니다. 맞벌이 부부의 경우 각자의 공제 한도가 3%를 충족하지 못하면 혜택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국세청 홈페이지에서 자료 동의 후 소득이 높은 배우자에게 몰아주는 것이 유리합니다.
보청기 구입비는 소득공제와 의료비 항목에서 이중공제 가능.
보청기는 의료비에 속하기 때문에 신용카드나 현금으로 보청기를 구입한 후 현금 영수증을 받았다면 소득공제와 의료비 항목에서 이중으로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. 만약 인적공제 시 부모나 형제들과 중복으로 신청을 하게 되면 공제받을 수 없기 때문에 홈택스에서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.
정부에서 지원해주는 보청기 혜택을 받은 경우?
근로자 본인이나 부양가족이 청각장애인이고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국가보조금을 받아서 보청기를 구입했다면 본인 부담금 10%에 해당되는 세액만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. 보청기를 구입하고도 헷갈리고 복잡해서 신청을 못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요즘은 홈택스 간소화 절차에 따라서 보청기 구입처에 전화만 하시면 대신 신청해 드리는 방법도 있으니까 친절한 미녀 청능사가 알려드린 영상 꼭 기억하셨다가 13월의 보너스 많이 많이 챙기시길 바랍니다.